형 놔주세요, 놔주세요.
그렇지.
됐어!
됐어, 됐어, 됐어.
오케이! Jung Hyung-don! 오케이!
그렇지.
오케이.
그렇지, 그렇지.
세 포인트다.
흔들어야 돼, 흔들어놔야 돼.
좋아, 흔들었어, 지금.
흔들었어, 흔들었어.
흔들었어.
살아났는데.
됐다.
아, 좋아, 좋아.
아, good 서브.
좋아, 좋아, 좋아.
됐어, 됐어.
뒤로 갈 필요 없어. 뒤로 갈 필요 없어.
그렇지.
됐어, 천천히.
됐어.
바로 넘겨야 돼.
아, 쏘리, 쏘리. 아, 발로 해야 되는데.
아,
자, 이번에 안정적으로 하나 들어가 줄게.
됐다.
Ahn Jung-hwan, 정환이 거.
됐어, 됐어.
넘어온다.
온다.
그렇지, 오겠지. 이렇게 봐가지고 튀기고 해도 돼.
마이! 아이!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형, 용만이 넘겨, 넘겨, 넘겨.
내가 줄게.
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한 번 더 온다.
바로 넘긴다, 또.
또 주겠지?
오케이.
아유. 그렇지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됐어. 그렇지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됐어. 천천히. 그렇지, 됐어. 됐어.
아유.
그렇지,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, 됐어.
아, 좋아.
아, 너무 시시하게 끝나면 재미가 없어.
야, 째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